많은 이들이 궁금해합니다. 조선은 왜 그리 명나라를 빨아대냐? 유독 명에게만 왜? 조선이 과연 그냥 이유 없이 사대주의에 기반해 명나라를 추종했을까? 역사를 살펴보면 우리나라는 고려의 몽골 간섭기부터 엄청난 곡물과 곡료를 원에 바칩니다. 기록에는 백성들은 풀뿌리를 캐 먹으며 엄청난 곡물을 바치기 위해 뼈 빠지게 일했으며 가족들은 곡료와 환관으로 보내지며 생리별까지 해야 했습니다. 원이 요구한 곡물은 금, 은, 담비, 매 등 구하기 힘들고 귀한 것들을 매해 요구해 고려는 파탄이 날 지경이었습니다. 원이 망하고 명이 들어서자 명도 곡물과 곡료를 요구합니다. 그러나 그 숫자와 곡물의 양이 현격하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져간 곡물의 몇 배에 해당하는 하사금을 조선에 줍니다. 대국 명에게 사대 예를 갖추는 조선에게 만냥을 받았으니 더 많은 하사금을 내려 황제의 위엄을 갖출 것이다. 즉 백 원을 받고 삼백 원을 주는 형식으로 조선에게 실질적인 이익을 준 것입니다. 이에 맞들인 조선은 나중에 일 년에 한 번 가던 조공사의 횟수를 늘려 자주 명에 간 일이 발생하고 이에 부담을 느낀 명은 너무 자주 온다며 횟수를 제한하기까지 합니다. 또한 임진왜란 때 명나라의 파병은 그들의 안보를 위한 것이기도 했지만 실질적으로 조선이 전쟁을 이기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두 점은 안보와 경제적 이익이 조선에 있었고 조선은 명의 대외 정책과 명나라의 패권을 인정해 서로 외교적 실리를 주고받았던 것입니다. 두 국가 모두에게 이익이 되기에 조선과 명의 관계가 오래갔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외교는 옛 조선과 다르지만 패권국 미국을 동맹으로 삼고 경제적, 안보적 이익을 누리며 미국의 세계 질서에 한국이 협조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헌데 요즘 미국의 행태를 보면 미국의 편에 서야 한다 압박을 하면서 이에 대한 반대급부를 주기는커녕 한국의 주력 산업을 미국으로 옮기고 무역에서 불이익을 주며 모든 것을 빼앗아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과 전혀 다른 모습에 한국에선 점점 미국이 우리 혈맹이 맞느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반도체 공장도 미국에, 전기차도 미국에 공장을 세운 회사에만 판매를 허락하며 전기차 배터리도 중국산 재료를 쓴다면 미국에서 판매를 허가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한국의 주권과 문화를 노리는 적국이기에 우린 결국 동맹의 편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동맹이기에 우리에게 이를 준비할 합당한 시간을 주어야 하며 한국에서 생산한 것은 미국에서 생산한 것과 같은 권리가 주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미국의 편에 서면서도 충격을 입지 않고 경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패권국이며 기축통화국입니다. 동맹들과 세계가 미국 달러를 쓴 이유는 미국의 국제질서가 자국에게 유리하다고 판단한 국가들이 많아서입니다. 즉, 미국은 무역수지를 흑자로 만들고 동맹국의 제품을 배척해서 얻는 이익으로 지탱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패권국이 마치 일개 소국처럼 치졸하게 굴며 자신들이 모든 걸 다 가지려 한다면 주변국을 곤궁하게 만드는 중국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미국이 패권의 유지를 원한다면 자신의 동맹에게 어떤 혜택이 미국 편에 섰을 때 주어질지, 미국이 만드는 국제질서의 비전이 무엇일지 전 세계에 어필할 때 앞으로 장기간의 미국의 패권 질서의 유지가 가능하다는 걸 패권 질서의 역사를 보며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